속이 꽉 차있는 순금 로콤 광폭 팔찌가 잘 나왔습니다. 지난 구월 말에 아산에서 종로 삼가까지 달려와 주셔서 구매해 주신 구독자님 팔찌가 잘 나왔는데요. 멀리서 찾아주신 우리 구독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뷰 좀 하고 갑니다. 저는 종로 삼가 금빵 아저씨입니다. 속이 꽉 찬 오십 돈 로콤 광폭 팔찌입니다. 고객님 주문하신 팔찌인데요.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그때도 폭을 가지고 좀 고민하셨는데 오십 돈에 이십사 밀리미터 딱 좋다고 이렇게 해서 주문해 주신 겁니다. 오늘은 고객님 팔찌하고요. 네, 삼십 돈, 사십 돈, 오십 돈, 칠십 돈, 백 돈까지 크기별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도 준비했습니다. 잠시 후에 자세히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오십 돈 광폭 팔찌입니다. 아산 고객님 덕분에 또 이렇게 새로 만나보는 디자인입니다. 오십 돈 로콤 광폭 팔찌. 그런데요, 속이 꽉 차 있는 로콤 광폭 팔찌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어이쿠, 오십 돈이라 제법 묵직합니다. 네, 아주 묵직묵직해요. 자, 전체적인 모양 한번 볼까요? 네, 커팅 들어가 있고 반짝반짝하고요. 또 무광, 여기 쪼이라고 하죠. 이 부분도 예, 반짝반짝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우, 장식, 십팔 케이 장식인데 고객님 이름 한자가 딱 보이네요. 깊은 각인으로 넣어드려가지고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요거 중량은 이 점 일 돈, 네, 칠 점 팔칠 그램을 잡았는데 나와서 보니까 칠 점 칠이 그램 나왔어요. 만 사천 원 빠졌습니다. 이거 돌려드려야죠. 그리고 여기 와꾸 보시면은 요거 장식이 좀 특별하죠. 자, 요거는 이제 가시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가시 장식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생선 가시. <laughs> 네, 요게 살짝 살짝 이렇게 움직여요. 요거는 그냥 멋으로, 예, 멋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팔각 체인 모양에 이렇게 커팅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로, 저, 쪼이라 그러죠. 무광 처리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자, 요게 이제 광폭 팔찌인데요. 속이 꽉 차 있다 그랬죠. 자, 그러면 속 한번 볼까요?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전에 제가 저 광폭 팔찌 많이 소개해드렸는데요. 그 광폭 팔찌들은 이렇게 안에가 다 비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파져 있었죠. 근데 요 광폭 팔찌는요, 이렇게 안이 다 차 있는 겁니다. 안이 차 있고 무늬는 없어요. 그 대신. 예, 무늬는 없고 일반 팔찌도 안쪽은 이렇게, 어, 광이 나 있고 겉에만 이렇게 이제 미라클 팔찌 있죠. 예, 겉에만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안쪽이 다 이렇게 메꿔져 있어요. 깔끔하게 메꿔져 있는데 광폭입니다. 예, 신기하죠. 메꿔져 있고 광폭이고 요게 지금 오십 돈짜리고요. 자, 그러면 오십 돈짜리 요 폭 중요하죠. <laughs> 우리 고객님들 중요합니다. 자, 오십 돈짜리에 고객님 팔찌 이십 센티미터 하신 건데 요 폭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한 이십사 밀리미터 나옵니다. 자, 요 폭은요, 오십 돈에 이십칠 밀리미터하고 삼십 밀리미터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좀 나는 넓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삼십 밀리미터 선택하셔도 되고요. 그거보다 조금 작게 하면 한 이십칠 밀리미터짜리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 너무 부담돼 그러면은 요거 이십사 밀리미터짜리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물론 이제 예, 폭이 넓어지니까 요 두께는 살짝 얇아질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모양은 똑같습니다. 커팅에 이렇게 무광 처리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커팅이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자, 요 커팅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자, 이렇게. 어허, 신기하죠? 자, 가운데 커팅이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 무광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또 양쪽으로 끝으로 커팅을 넣고 가운데를 오히려 또 무광으로 할 수가 있고요. 자, 요거는 이제 고객님들 취향에 따라서 네, 선택하시면 가능합니다. 이쁘죠? 이렇게 하는 것도 가운데 커팅으로 양쪽으로 무광으로, 또는 양 끝을 커팅으로 가운데를 무광으로. 어허, 요거 좀 특별한데요. 자, 지금 같은 오십 돈짜리 네, 크기를 한번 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마저 한번 보고요. 삼십 돈, 사십 돈, 오십 돈은 이제 고객님 거, 그 다음에 칠십 돈, 백 돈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아산에서 종로삼가까지 달려오셔가지고요. 자, 주문하신 고객님 마음에 딱 쏙 들 디자인으로 주문하신 건데, 가지고 오신 금이 좀 있으셨어요. 팔찌 또 차고 계신 게 있으셨는데, 그게 한 삼십이 점 구오 돈이었죠. 그거 주시고, 예, 오십 돈으로 업그레이드 하신 겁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예, 금은 뭐, 저, 사치도 소비도 아니에요. <laughs> 가지고만 있어도 그 가치는 올라가는. 그리고 말이에요. 고객님 다녀가시고 나서 그새 한 이 주가 됐는데, 금값이 또 엄청 올라갔어요. 아이쿠, 이런. 저희는 뭐 그냥 팔고 손해보고 있습니다, 요즘에. <laughs> 아무튼 뭐 고객님은 좋으신 거니까.
예, 그래도 이렇게 금값이 찾아갈 때 오르는 게 차라리 나으세요. 떨어지면 제가, 아, 고객님 가시는데 뒷모습 보시기, 보기에 조금 좀 그렇습니다. 그죠? 근데 또 올라갔어요, 금값이. 자, 그러면요, 우리 아산 고객님 뭐, 복이죠, 뭐. <laughs> 자, 그러면 삼십 돈, 사십 돈, 오십 돈, 칠십 돈, 백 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십 돈 한번 볼까요? 총판에서 제가 대여를 좀 해갖고 온 건데, 요게 지금 삼십 돈 폭이에요. 삼십 돈 폭, 요거 한번 볼까요? 폭이? 자, 삼십 돈 폭은요. 아, 이십 밀리미터 나오네요. 삼십 돈. 네, 크게 나온 겁니다. 자, 삼십 돈, 그 다음에 사십 돈. 요게 사십 돈입니다. 오호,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자, 그러면 사십 돈 폭은 또 어느 정도 나올까요? 폭. 자, 안에가 다 차 있는 겁니다. 예, 이십삼 밀리미터. 사십 돈에 이십삼 밀리미터. 근데 요거보다는 이제 조금 작게 나올 수도 있어요. 한 이십이 밀리미터 정도. 예, 일 밀리미터에서 오차는 있습니다. 자, 이게 오십 돈이 지금 이십사 밀리미터예요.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차이 나죠. 자, 그러면 칠십 돈 같이 한번 봅니다. 우와, 칠십 돈. 어허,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자, 이거 뭐 무게가 상당합니다. 이게 칠십 돈이에요. 자, 칠십 돈은 어느 정도냐? 점점 커집니다. 점점 커져. 이십칠 밀리미터 정도. 예, 이건 뭐 약간 오차는 있을 수 있고요. 칠십 돈에 이십칠 밀리미터입니다. 물론 이제 속이 다 이렇게 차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백 돈. 어, 이거 제 손에 다 올려놓지 못할 것 같은데? 백 돈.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게 백 돈입니다. 백 돈. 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 백 돈. 자, 백 돈은 제가 좀 내려놔야 되겠다. <laughs> 삼십 돈, 사십 돈, 오십 돈, 칠십 돈, 그리고 백 돈입니다. 예, 백 돈에는 폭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원래 이제 미라클 광폭 팔찌 꽉 찬 거 있잖아요. 그게 폭이 한 이십팔 밀리미터, 이십구 밀리미터 나오거든요. 자, 이거 와이드, 예, 광폭 팔찌입니다. 그렇게 많이 넓지는 않아요. 백 돈 치고는 삼십이 밀리미터 정도. 요건 물론 살짝 왔다 갔다 합니다. 삼십 돈, 예, 삼십 밀리미터보다, 삼십 밀리미터보다 커요. 백 돈짜리 삼십이 밀리미터 정도 보시면 돼요. 물론 이제 살짝 오차는 있을 수가 있고요. 예, 삼십이 밀리미터인데 삼십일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 돈짜리 속이 꽉 찬 그 미라클 아니면 로콤 팔각체인 한 이십팔 밀리미터에서 왔다 갔다 해요. 자, 그러면 요거는 지금 네, 삼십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대단하죠. 자, 그리고 여기에 장식 부분에 여기에 지금 모양이 조금씩 들어가 있는데요. 자, 요거 조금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여기 보여드리는 거, 우리 고객님 거 하는 거는 요런 느낌, 가시 장식으로, 아니면 그냥 깔끔하게 요런 느낌으로. 예, 요거는 장식은 뭐 그렇게 몇 가지는 안 됩니다. 또 여기 요렇게 있고, 예, 장식 모양이 요런 모양으로 바꿀 수는 있는데요.
이건 뭐 취향에 따라서. 근데 요거 공인비 살짝 올라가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오늘은요. <laughs> 아이고, 이 정신이 없네요. 아산에서 종로 삼가까지 달려와서 구매해 주신 우리 고객님, 예, 오십 돈 로콤 광폭팔찌, 속이 꽉 차 있는 거. <laughs> 멋집니다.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